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민쌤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들어왔습니다. 오늘은요, 이분은 탈색 두 번. 자, 머리가 손상이 너무너무 많아서 다른 미용실에서 펌을 거절당하셨습니다. 자, 근데 솔직히 말씀해서 이 머리 봄이잖아요. 봄이니까 빡 잘라버리겠습니다. 허쉬컷으로 볼륨 빵빵빵하게 자른 후에 볼륨 빵하게 허쉬펌을 하겠습니다. 자, PPT 단백질 뿌렸고요. 자, 가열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합니까? 알칼리 빼기. 모발에 손상이 많고요. 염색과 탈색으로 화학물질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거를 쭉쭉쭉 빼야만 웨이브가 탄력있고 윤기 있게 컬리거든요. 자, 그래서 알칼리 빼기 전용 제품으로 알칼리를 빼겠습니다. 자, 바르실 때 모발 상한 쪽 있죠. 상한 쪽으로 쿡쿡쿡 문질러 주시고 눌러주세요. 자, 제일 중요한 게 빗질 많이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자, 알칼리 전용 펌제로 전부 다 발라놓은 모습이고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꾹꾹꾹 눌러주세요. 아, 공짜예요, 공짜. 자, 그리고 났어요. 머리가 손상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손상모 전용 펌제, 손상모 전용 펌제를 도포하겠습니다. 자, 이게 손상모 전용 펌제로 하니까 알칼리 빼기 제품과 함께 잘 어울려서 윤기가 빡빡빡 나거든요. 자, 알칼리 빼기 전용 제품 요거 바른 거 덧발랐습니다. 그 위에 바로 손상모 전용 펌제를 덧발랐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 바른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자, 다 발랐으니 연화를 한번 봐야죠. 아, 열 처리를 해야 되나 아니면 자연 방치로 놔둘까? 요거를 체크하는 거거든요. 자, 한번 봤습니다. 봤더니 아, 이거 가열 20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가열 20분 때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테스트, 연화 테스트 보고 있고요. 자, 쭉쭉쭉 늘어납니다. 자, 보세요. 쭉 늘어납니다. 자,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속으로 샜습니다. 1분만 참았다가 샴푸실로 go go! 샴푸하실 때는요, 항상 산성 샴푸로 헹궈주시고요. 산성 샴푸로 깨끗하게 헹궈주신 다음 LPP 클리닉 열펌 전용 제품으로 다시 한번 발라주시고 5분 자연 방치했습니다. 5분 자연 방치요. 자, 보시죠. 살살살살살 살살살 문질러 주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헹구고요. 자, 나왔습니다. 나왔으면 뭐 해야 돼요? 열펌, 열보제 있잖아요. 열보제 웨이브 말곳에 발라주시고, 그리고 나서 수분 조절해야겠죠? 수분 조절 70% 아시죠? 항상 이 열펌은 수분이 있어야 돼요. 수분이 없으면 안 됩니다. 혹시 마시다가 수분이 없다면 분무를 해주시든 아니면 PPT를 뿌려주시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머리를 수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아, 봄이잖아요. 마음도 싱숭생숭 거리는데 이런 펌 어떠세요? 허쉬펌 정말 기분 전환할 수 있는 펌입니다. 자, 사이드 winding 하고요. 사이드는 20호, 그 다음에 23호, 25호 말았습니다. 자, 20호 맨 밑에 말 때는요, 한 바퀴 반 말았고요. 그 다음에 마는 것도 두 바퀴 정도 말았습니다. 두 바퀴 반 마시면 조금 웨이브가 생기니까 웨이브 생기지 말라고 두 바퀴 만 다음에 그 다음에 매직기로 펴버릴 거예요. 그래야 볼륨감이 더 빵빵 생기거든요. 그냥 C컬만 말아놓고 매직기를 하면 볼륨감이 떨어지더라고요. 자, nape는요, 맨 밑에 18호 그리고 20호, 23호, 25호 이렇게 썼습니다. 자, 맨 밑에 nape 첫 단은요, 자, 두 바퀴 말았어요. 여기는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웨이브가 나오라고. 자, winding하고 꾸요. 하하, winding하고 있습니다. 자, 맨 윗단이죠. 맨 윗단 25입니다. 제일 굵은 거 있죠. 30호는 너무 굵고 25로. 자, 보이시죠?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정도 이렇게 말았습니다. 자, 전부 다 winding한 모습이고요. 자, 전부 다 winding을 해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자, 가열 때려야죠. 그래서 스페셜 모드로 때렸습니다. 스페셜 모드로 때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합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자연방치 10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매직기로 펴야겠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매직기로 펴야 된다는 거. 이렇게 놔두면 정말 막 지저분하게 그 고무줄 자국도 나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매직기로 펴주셔야만 깔끔하게 볼륨감이 뻥빵빵 살거든요. 그래서 매직기 온도는 180도 썼습니다. 자, C컬만 냅두고요. 전부 다 펴버렸습니다. 그러면 고기가 다 펴지지는 않거든요. 그러면서 그 폈던 부분이 볼륨감이 많이 생겨요. 아, 이거 진짜 포인트인데. 자, 이렇게 매직기로 폈습니다. 자, 그럼 뭐합니까? 하헤이, 중화해줘. 자, 중화로 go go! 중화는요 10분 했고요. 과수 중화제를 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중화하고 있습니다. 자, 중화 10분 하고 나왔어요. 자, 한번 머리 한번 말려볼게요. 아이, 머리 한번 말리고 있어요. 보세요. 아, 머리 말렸는데, 오, 그냥 볼륨감이 빵빵빵 살잖아요. 이거 그냥 말리기만 한 거예요. 제가 드라이 전혀 손 안 대고 그냥 말리기만 해서 작품 뽑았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아하, 어떠세요? 정말 드라이 전혀 안 한 모습이에요. 정말 제가 약속드립니다. 드라이 전혀 안 했습니다. 머리 말리기만 한 모습입니다. 뷰티풀하죠. 손질할 게 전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윤민쌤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